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화요일 아침입니다. 어, 좋지 않은 소식들이 계속 들려오지만 그런 중에도 신앙생활 잘 하시고 이웃들을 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힘을 얻고 이 하루를 복되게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오 장 일 절입니다. 사무엘상 오 장 일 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가지고 에벤에셀에서부터 아스돗에 이르니라. 아멘. 우리가 그동안 성경에서 읽은 것처럼 블레셋과 이스라엘 사이에 두 번의 전투가 있었습니다. 이 전투를 이스라엘은 다 졌습니다. 전투에서 진 뿐만 아니라 전쟁 자체에 패배했다고 보아야 합니다. 이스라엘은 사실상 모든 것을 잃었고 블레셋은 더 얻을 것이 없을 만큼의 큰 수확을 거두었습니다. 이스라엘도 그렇게 뺏겼다고 생각했습니다. 특히 블레셋은 알터니가 빠진 기분이었을 겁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서 아스돗으로 가져옵니다. 출발점은 에벤에셀이었습니다. 에벤에셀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살아있음을 입증하는 역사 속에서 세워진 도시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도시에서도 언약궤는 아무런 힘을 쓰지 못했습니다. 당연한 일입니다. 어차피 언약궤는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언약궤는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이 될 수 없습니다. 엘리도 그 아들도 누구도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이 부분을 착각하는 순간부터 하나님의 도우심은 멈춰집니다. 저는 오늘 말씀에서 에벤에셀이라는 단어가 가장 눈에 띄었습니다. 마음에 걸렸습니다. 우리가 너무도 좋아하는 단어, 우리의 발 디디는 곳이 모두 에벤에셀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처한 상황이 다 에벤에셀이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그러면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않고 자꾸만 다른 것들을 신뢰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필요할 때마다 핑계를 대지요. 하나님이 이걸 허락하셔서 우리가 이걸 쓰고 있고, 하나님이 저걸 허락하셔서 저걸 이용하고 있고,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이 도시에 있고, 하나님이 하라 했기 때문에 언약궤를 가져오고, 뭐 그렇게 나갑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도우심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정말로 하나님이 주신 도움인가요?
언약궤가 하나님의 도우심이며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도우심입니까? 그냥 그들이 필요해서 끌어다 쓴 것이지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닙니다. 우리도 이런 착각을 많이 합니다. 자신들이 원해서 하나님의 것을 임의로 사용해 놓고 그걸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해석해 버리는 것입니다. 사실 저도 어떤 부분이 그런지 딱 가려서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그만큼 이 부분은 쉽게 파악되는 단편적인 것들은 아닙니다만 분명히 우리의 삶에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것인지 하나님의 것인지도 구별도 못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면서 우리 마음대로 도구화하는 것들, 바로 이런 부분들을 조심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신앙생활을 통하여 신앙훈련에서 이걸 가려내는 것들을 연습하셔야 됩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막연하게 에벤에셀, 에벤에셀 할 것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에벤에셀에서는 하나님의 도움이 멈춰지고 우리가 귀히 여기는 터전들을 빼앗겨버리는 그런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예배당 건물, 한국교회가 언약교회만큼이나 귀하게 여기는 곳이죠. 적어도 한국교회는 믿는 자들에게 에벤에셀입니다. 거기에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항상 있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우리는 예배드릴 자유를 우습게 여겼고 말씀드릴 기회들을 가볍게 여겼습니다. 그러다가 코로나십구 때문에 위기가 닥치자 뒤늦게 그 자리에서 예배드릴 것을 고집하고 그곳에서 말씀을 들어야 한다라고 강조합니다. 그러면 세상이 그렇게 하라고 합니까? 또 우리는 세상을 향하여 입 다물고 가만히 있어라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지금? 우리도 평소에 멋대로 판단했던 교회당이고 예배였는데요. 우리가 평소에 잘했으면 사람들은 오히려 지금 우리에게 도움을 청하고 우리가 내리는 판단들을 존중해 주었을 겁니다. 설사 우리가 모여서 예배를 드려야 되겠다라고 해도 우리를 신천지처럼 취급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그들과 다름없이 취급당하고 있습니다. 물론 모르고 하는 말들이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번 기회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과연 내가 에벤에셀을 입에 올릴 만큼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고 그 도우심을 힘입어 살아오고 있었는지, 아니면 홉니와 비느하스처럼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의 것을 마음껏 사용하면서도 그게 잘못된 것인지 모르고 살았는지 이 기회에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믿으면 그 믿음을 존중해 주시고 우리가 순종하면 그것을 귀하게 보시고 도와주시는 분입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맞습니다. 그러면 더 늦기 전에 우리는 우리의 삶을 살피고 제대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는, 내 멋대로 행동하지 않는 그런 삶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여러분의 터전이 하나님의 임재가 사라진 그런 에벤에셀이 아닌 하나님의 임재가 살아있는 그런 에벤에셀이 될 수 있도록 순종하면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은 부정의 경험도 쌓이고 긍정의 경험도 쌓이는 법입니다. 어려운 때이지만 여러분의 삶 속에서 긍정의 경험을 쌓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틀림없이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느끼게 될 것이고 그만큼 믿음은 커지고 순종은 깊이 할 수 있는 복된 그리스도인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이 길을 향하여 한 걸음을 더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에벤에셀을 망쳐놓고 언약궤를 빼앗겨버린 이스라엘 백성처럼 지금 우리가 우리의 터전을 망쳐놓고 우리가 예배드릴 권리를 스스로 주장하지 못하는 안타까운 상황이 되었음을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을 탓하기 전에 우리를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 스스로 하나님을 믿는 자의 주권을 지킬 수 있게 하여 주시며 그것을 존중받음을 통하여 복음을 제대로 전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교회가 또 우리의 가정이 에벤에셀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 속에 있기를 원하오니 성령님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이 그렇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